안녕하세요. 현재 이혼 소송 중인 삼십 대 동탄 사는 여자입니다. 어린아이 데리고 살아갈 앞날이 많이 걱정되긴 하는데 그래도 이혼하고 잘 살 수 있을 거라 응원받고 싶어 이렇게 글을 한번 써봅니다. 이혼하는 이유는 시댁 때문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정 떨어지게 만든 남편 때문이기도 합니다. 저희는 결혼할 때 금전적으로 반반 부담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남편이 먼저 요구했어요. 어차피 둘 다 맞벌이로 쭉 살 건데 돈도 반반하고 집안일도 반반, 육아도 반반하면서 살자고 하더군요. 본인은 육아, 집안일 모두 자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돈을 일억 이상 모아둔 상태라 흔쾌히 그러자고 했어요. 참고로 저와 남편은 둘 다 각각 다른 대기업 다니고 있고 제가 남편보다 나이가 두 살 많아 근속 연수가 조금 더 있어서 연봉도 더 높습니다. 이래저래 사정 맞춰보니 둘이 일억 정도 가져오고 부족한 돈은 대출해서 같이 갚아 나가자고 약속한 거죠. 저는 이미 일억 이상 모아둔 상태였고 남편은 팔천만 원 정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본가에 이천 빌려서 알아서 일억 메꾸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둘이 합쳐 이억에 대출 사천 정도 더 받아 결혼식을 진행하고 남편이랑 제 직장 중간에 있는 경기도 모 도시에 이십사 평짜리 빌라를 하나 매매해서 신혼집으로 살았어요. 거기서 살면서 청약 부지런히 넣어 아파트로 이사갈 계획이었죠. 결혼할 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모든 게 척척 흘러가는 듯 했어요. 그런데 식 올리고 나서 시어머니의 간섭이 시작되더군요. 첫 시작은 신혼집 집들이 사건이었습니다. 나중에 알았지만 집들이 순서를 시댁을 먼저 하느냐, 친정을 먼저 하느냐 정하는 게 은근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저는 별 생각 없이 양가의 시간을 여쭤봤는데 시댁이 농사일을 하고 계셔서 바쁘셨어요. 그래서 딱 원하시는 날짜가 있으셔서 그날로 정했고 저희 친정은 저희한테 시간을 맞추겠다 하셔서 시댁 집들이 일 주 전 주말로 잡았습니다. 친정 부모님이랑 오빠네 가족 불러서 그렇게 화기애애한 상태로 집들이 했고 그 다음 주에 시부모님 모셔서 친정에 해드렸을 때와 똑같이 밥 차려드려 식사 대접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물으시더군요. 친정은 집들이 언제 오시니?
저희 부모님은 지난주에 이미 오셨다 가셨어요. 그 말에 시어머니 표정이 갑자기 어두워지더라고요. 그리고 화가 난 듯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 하시더니 저보고 뭘 모르면 본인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보고 결정을 하라고 대뜸 언성을 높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무슨 말씀이냐고 했더니 아무리 그래도 내 아들 내 집들인데 장인 장모가 우리보다 먼저 오는 게 맞는 일이냐? 내가 치사한 사람 될까봐 이 말은 안 하려고 했는데 니네 친정에서 돈 한 푼 안 대주지 않았니? 우리는 이천만 원이나 대줬고 이래나 저래나 우리를 먼저 불러야지. 그 다음 니네 부모님을 부르고 라고 하시더군요. 제가 너무 어이없어서 어머 어머님, 저희 일억씩 갖고 와서 결혼하기로 했는데 현석 씨가 팔천만 원밖에 없다고 해서 본인이 본가에서 이천만 원 빌려갖고 온 거예요. 저희 부모님도 돈 해주고 싶다 하셨는데 제가 거절한 거고요. 라고 했더니 그래도 그게 아니라면서 자기네는 엄연히 아들한테 이천만 원 해준 거고 사돈은 돈 아무것도 안 해준 거라고 하시더군요. 시아버지도 옆에서 고개를 끄덕이며 동조를 하시더군요. 음식 픽업해 들어온 남편이 뒤늦게 상황을 파악하고는 본인 부모님한테 왜 그래? 엄마, 내가 엄마한테 빌린 거잖아. 내가 갚을게. 응? 갚을게. 이러며 달래고 있더라고요. 어머님은 손 부채질로 얼굴을 식히고 계셨고요. 저는 너무 황당했어요. 제가 뭘 잘못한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결혼한 지 이제 겨우 한 달도 안 된 시기였고 당황스러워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시부모님은 똥 씹은 얼굴로 별 말씀 않고 식사하다가 일찍 내려가셨고 그 이후에 남편한테 따졌죠. 갚긴 뭘 갚아? 그럴 거면 처음부터 팔천만 원만 갖고 오든지. 그리고 어머님 너무하신 것 아니야? 이천만 원 해주신 건 감사한데 우리 반반 하기로 했으니까 할당량 메꿔주신 거 아니야? 우리 집은 이천만 원 없어서 안 해주셨어? 그건 여보 입장인 거고 우리 엄마 입장에선 나름 거금을 아들네 결혼할 때 주신 건데 며느리한테 고맙단 인사 한번 못 받아서 억울하신 거야. 고맙단 인사는 네가 해야지. 다른 사람들한테는 반반 결혼했다고 이야기하고 다니면서 이렇게 나오면 내 입장이 좀 달라지지. 그렇긴 한데 아무튼 엄마 아빠도 심란해 하셨어. 내가 대기업 들어가서 이제 살림 밑천 좀 대주나 싶으셨는데 내가 생각보다 결혼을 빨리 했잖아. 여보가 나이 많아서.
남편이 갑자기 제 나이 얘기를 꺼내며 저 때문에 결혼을 서두른 거라고 갑자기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본인 부모님 이해 좀 해달래요. 그리고 좀만 져주면 안 되겠냐고 하더군요. 어린 아들 장가 보낸 본인 부모님 딱하지 않냐면서 눈 딱 감고 이천만 원 해준 거 고맙다고 지금이라도 인사를 드리래요. 사실 어머님이 내내 화가 나셨는데 티를 안 내신 거라네요. 아들한테 이천만 원을 해줬는데 며느리한테 감사 전화 한 통 못 받아서요. 이제와 태연히 딴소리하는 남편에게 저는 너무 화가 났습니다. 자기가 먼저 일억씩 반반 하자고 해놓고 모자라는 돈을 부모님한테 손 벌린 건 본인인데 감사하단 인사는 제가 드려야 하는 건가요? 그럴 거면 아예 처음부터 팔천만 원씩 하자고 하던가요? 그리고 아들 말만 믿고 저한테 그렇게 함부로 하신 게 저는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게다가 저희 친정을 니네 친정, 니네 부모님 이라고 표현하는 것도 너무 경우 없다고 느꼈고요. 그래서 그 문제로 신혼 초에 박터지게 싸웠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너무 실망해서 이혼하고 싶다고 했어요. 그리고 서류를 작성해 들이밀었죠. 그랬더니 남편이 그제야 사색이 되며 저에게 싹싹 빌더라고요. 그렇게 화해하긴 했지만 저는 시부모님께 실망을 많이 했어요. 친정 무시하는 언행, 저에게 갑질하는 태도, 그 모든 게 말이에요. 안부전화 딱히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솔직히 남편도 제 친정에 거의 전화하지 않았고요. 그런데 어머님이 저더러 이러시더라고요. 요즘 며느리들 시댁에 안부 전화 안 한다던데 그 말이 정말이네. 그래도 넌 좀 다를 줄 알았다. 우리 애보다 나이가 많잖니? 어린 남편 데리고 살면 속이 좀 더 깊어야지. 그 말에 저는 어머님 맞아요. 요즘은 며느리들이 시댁에 안부 전화 잘 안 하고요. 대신 사위들이 처댁에 전화를 자주 한다네요. 현석 씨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체크해 보셨어요? 저보다 나이도 어린데 말이라도 잘 들으면 좋겠네요. 라고 받아쳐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기분 나쁘시다는 듯이 말이 되는 소리를 하냐며 핀잔하는 듯 말을 얼마 물으시다가 전화를 끊으시더군요. 네, 저도 딱히 참고 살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아버님 어머님도 그러시겠지만 저 역시 시부모님에 대한 환상이 있었어요. 자상하진 않더라도 그래도 저를 자식의 배우자로 동등하게 표현해 주시면 저 역시 제 부모님 못지않게 시부모님 잘 챙겨드릴 자신이 있는 상태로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제 친정과 저를 무시하는 시부모님한테 뭐하러 잘하나요? 그래서 그냥 할 말 다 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한동안 저도 스트레스 받아서 시댁이랑 연락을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되니 나름 결혼 생활에 안정이 느껴지더군요. 그렇게 신혼생활 일 년 반 정도 보내다 보니 자연스레 아이가 생겼습니다. 예쁜 딸 낳고 저는 육아휴직 내어 열심히 아이 키웠습니다. 그리고 운 좋게 청약도 당첨되었어요. 그게 바로 이곳 동탄입니다. 저희가 매매한 빌라 가격이 시세가 좀 올라서 더 대출은 안 받고도 분양이 가능했습니다. 너무 좋더라고요. 이 년만 더 있으면 신도시 아파트에서 살 수 있겠다. 그리고 살던 빌라가 이십 평대였는데 삼십사 평 널찍한 공간에서 아이 키우며 쾌적한 삶을 누릴 생각에 정말 행복했죠. 저희 청약되었다고 양가에 말씀드렸을 때 저희 친정에서는 너무 좋아하시며 가전 바꿀 것 있으면 말하라고 하시며 저 결혼할 때 돈 한 푼 못 해준 게 마음에 걸리니 잘 살라고 삼천만 원 해주시겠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시댁에서는 이천만 원 내놓으라 하셨어요. 내가 니들 결혼할 때 이천만 원 해줬잖니? 니들 그 돈으로 집 사서 그 집 가격 올라서 새 아파트 이사 가는 거잖아. 어느 정도 덕 봤으니 그 돈 다시 줘야지. 어머님이 그리 말씀하시더군요. 저희 부모님은 잘 살라고 돈을 더 주지 못해 안달이신데 시댁에서는 여자 쪽이 돈 더 갖고 온 거 다 아시면서 이천만 원 준 걸로 생색내고 또 이사 간다니 도로 돈 내놓으라 하시는 게 어른이지만 참 속 좁다 느껴지더군요. 그래서 제가 듣다 못해 이천만 원 드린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화를 내면서 그냥 감사하게 생각하라는 거지 진짜 돌려받으려고 한 건 아니라 하시더군요. 저는 싫다고 했어요. 신혼 때도 이천만 원 때문에 싸우지 않았냐. 이사 가서도 그 돈 얘기 나오면 나는 속병 나서 못 견딜 거라고. 그냥 말 한 번 더 나온 김에 이천만 원 갖고 가시라 하며 제가 바로 이체해드리려고 핸드폰을 드니 어머님이 됐다고 하시면서 가시더라고요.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것 때문도 그렇지만 남편과도 사이가 나빠지기 시작했어요. 일전에 남편이 먼저 반반 결혼하자고 요구한 이유가 앞으로 우리는 쭉 맞벌이니 가사, 육아 모두 반반할 거니 돈도 반반하자고 한 거였잖아요. 그걸 신혼 때는 좀 지키더니 아이 낳고 제가 육아휴직 내니까 집안일을 슬슬 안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니, 남편이 전적으로 다 하길 바란 게 아니었어요. 제가 아이 모유 수유를 하니 남편이 아이 잠을 재워주는 담당을 했고 집안 정리와 설거지, 그리고 빨래는 제 몫, 남편이 청소하고 분리수거 해주기로 했어요. 크게 나누자면 이 정도지만 솔직히 집안일이 얼마나 세세하게 손이 가겠어요. 생필품 채우는 것도 저고 아이 병원 데려가며 케어하는 것도 전부 저이니 반반 하자고 한 게 의미가 없을 정도였어요. 그리고 남편은 어쨌든 회사에 출퇴근해야 하니 그런 점도 이해해서 제가 밤에는 남편이 푹 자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재우는 것도 나중엔 그냥 제가 하게 됐고 남편은 그 시간에 핸드폰 보다 자더군요. 그래서 적어도 본인이 맡기로 한 청소와 분리수거는 잘 해주길 바랬어요. 그런데 분리수거도 일주일이나 안 해서 날파리들이 꼬이는데도 눈 하나 꿈쩍 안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해달라고 부탁해야 마지못해 하고 청소기도 안 돌리길래 그냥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다툼이 생겼죠. 어린 아이 키우며 밤낮 없이 사는데 어떻게 전보다 더 집안일을 안 할 수가 있냐고 제가 따졌더니 남편이 그러더군요. 너 일 안 하잖아. 지금 돈 못 벌잖아. 제가 육아휴직 낸 게 남편은 억울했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황당해서 애 낳고 키우려면 당연히 육아휴직 내는 거지. 그게 아쉬우면 네가 휴직 내고 쉬지 그러냐 따지니까 남자가 어떻게 그렇게 하냐요. 남편은 제가 돈을 못 버는 상황이니까 집안일을 다 해야 하는 거라고 하더군요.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이러려고 반반 결혼한 거냐고 하니 자기는 손해보면서 살고 싶지가 않다더군요. 너무 실망스러웠고 이 간장 종지만한 쪼잔한 마인드를 알고 나니 겁부터 나더라고요. 이런 인간을 어찌 믿고 노후를 함께하나 싶어서요. 제가 집에서 노는 것도 아니고 밤낮으로 어린애 케어해가며 키우는 건데 청소기 한 번 돌리고 분리수거 이, 삼 일에 한 번 나가 해주는 게 그렇게 억울했던 걸까요? 제가 음식도 다 만들어서 저녁에 해주는데요. 진짜 열받더라고요. 잘 생각해보면 자기 말이 맞을 거라면서 억울하면 어서 육아휴직 끝내고 다시 출근하래요. 그래서 그때는 그럼 아이 어린이집 보낼 건데 등하원 같이 시키자고 하니까 남편이 뭐라는 줄 아세요?
그걸 왜 내가 해? 너나 장모님이 하셔야지. 주변 보니까 장모님이 다 손녀 봐주시던데? 장모님 운전 잘하시잖아. 거기 이사가면 우리 집이랑 처가댁이랑 삼십 분밖에 안 걸리는데 평일에 애기 등하원 좀 부탁드려 자기가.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말이 되냐고. 우리 엄마가 뭐하러 그 개고생을 해야 하냐고 하니 원래 그런 거라네요. 원래. 그래서 남편이랑 또 엄청 싸웠네요. 아득바득 본인은 편하게 살면서 누릴 거 다 누리고 본인이 피곤해지는 일엔 말 같지도 않은 논리 내세우면서 저는 여자니까 며느리니까 딸이니까 하면서 부당한 요구를 뻔뻔하게 하는 게 너무 어이없었어요. 남편이랑은 대화가 정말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더 복장 터지는 건 제 남편이 웃는 상이에요. 생글생글 웃으면서 화 한 번 안 내고 그렇게 자기 논리 펼치니까 저만 화가 나 이성 잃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저는 그러면서 남편에게 정이 확 떨어졌고 속으로 이혼 생각 안 했다면 거짓말입니다. 진지하게 헤어지고 싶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아이가 어려서 마음이 복잡했네요. 그렇게 시간은 갔고 아파트 잔금 치르고 드디어 입주하는 날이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아파트 하자 점검 하러 가는데 그날 어머님이 따라오시겠다 하더군요. 그렇게 오셔서 저희 집 이곳저곳을 살피시더니 집 정말 넓게 잘 빠졌네. 시설도 좋고 깔끔하고 방도 크구나 하시며 감탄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부엌을 한참 살펴보시는 거예요. 냉장고를 어떻게 해올 거냐 물으시길래 하나는 있던 거 그대로 갖고 오고 그 옆에 김치 냉장고 하나 더 사서 넣으려고 한다니까 어머님께서 그럼 우리 집에 있는 거 넣으면 되겠네. 우리 이 년 전에 새로 샀잖아. 뭐하러 하나 더 사? 라고 하시길래 제가 아, 친정 어머니가 가전 몇 개 사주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김치 냉장고 말씀드렸고요. 어머님 쓰시던 걸 왜 저를 주세요? 라고 했더니 시모가 같이 쓸 건데 뭐 라고 하더군요. 제가 네? 라고 반문했지만 어머님은 대답을 않고 그냥 자리를 피하시더군요. 남편이랑 냉전이지만 아무튼 이사는 가야 했고 가서 새 집에서 부부 상담을 하든지 해서 남편 생각도 좀 뜯어 고쳐보고 그래도 안 되면 이혼해야지 하는 생각으로 이사를 진행했던 것 같네요. 그런데 이삿날 며칠 전 어머님이 저희더러 시댁에 잠깐 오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애 데리고 갔더니 어머님이 너도 곧 출근해야 될 텐데 애 봐줄 사람 없지 않니? 라고 물으시더군요. 그래서 육아휴직 최대 삼 년이라 아직 여유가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가 말트이고 기저귀가 떼면 보내고 싶다고 했더니 어머님이 그럴 필요 있냐 하시더군요.
빨리 일해야지. 젊어서 뭘 그렇게 오래 쉬려고 해? 우리 아들 혼자 돈 다 벌어서 어떻게 우리까지 다 먹여 살리니? 라고 하시길래 그게 무슨 뜻이냐고 했더니 우리도 이제 니네한테 좀 기대야지. 그동안 너도 며느리 노릇 안 한 거 인정하지? 내가 기다려준 거다. 이제 이사도 가고 집도 넓어졌고 우리 이쁜 손녀딸도 생겼으니 내가 그 집에서 애 좀 봐주며 같이 살아볼까 한다. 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너무 황당해서 그러실 필요 없다고 손을 내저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여보가 그랬잖아. 장모님 왜 고생시켜가며 애 등하원 시킬 생각하냐고. 여보가 억울해하는 것 같아서 내가 엄마한테 부탁했어. 그리고 그 대가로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살려고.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라며 웃더군요. 그래서 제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며 상의도 없이 이게 무슨 짓이냐고 시부모님 앞에서 따져 물었네요. 남편은 그저 사람 좋은 웃음 지으며 현명하게 잘 생각하라고 하고요. 아버님 어머님을 울상을 지으며 우리가 싫어서 그래? 아직도 그렇게 우리가 싫고 불편해? 라고 하시더군요. 아니, 합가를 하는데 왜 제 의사와 상관없이 세 분이서 정하세요? 합가는 신중해야죠. 그리고 저는 제 아이 조부모 손에서 키우게 하고 싶지 않아요. 자식은 부모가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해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부부가 알아서 키우는 겁니다. 제 아이 안 키워주셔도 되니 합가는 더 말씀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아직 마음의 준비 안 됐습니다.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아무 말 못 하시더군요. 그렇게 돌아오는 길에 남편이 저한테 너무하다 하더군요. 인정이 없다고요. 싸우기 싫어서 그냥 아무 말 안 했습니다. 그렇게 며칠 냉전을 겪고 대망의 이삿날을 맞이했죠. 그날 정신없이 집 빼고 이삿짐 센터랑 통화하는데 어머님 부재중 통화가 있더라고요. 신경 쓸 새가 없어서 콜백 안 하고 이사 진행했습니다. 아이가 있어서 더 정신이 없었어요. 그렇게 새 집에 집 넣고 이삿짐 센터 직원분들한테 가구 위치 알려드리고 있는데 현관으로 어머님 아버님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이삿날 오신다는 말씀은 없으셨는데 말도 없이 오시니 좀 당황했어요. 어머님은 저를 보는 둥 마는 둥 하면서 이삿짐 센터 직원분들한테 음료수 드리고 격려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가구 배치에 입을 대시는 거예요. 제가 다 구상을 해놨는데 어머님이 자꾸 작은 방에는 아무것도 들이지 말아야 한다면서 올 게 있으니 기다리라고 하더군요. 어머님이 용달을 하나 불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오는 거냐고 하니 시부모님 침대가 올 거래요. 제가 너무 황당해서 왜 어머님 아버님 방을 만들려고 하냐고 소리쳐 물었죠. 그때 남편은 애 데리고 나가 있는 상태라 없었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그러시더군요. 그러지 말고 좋게 좋게 생각해라. 합가를 하든 안 하든 어차피 자주 왕래할 건데 우리 침대 미리 놔두는 것도 나쁘지 않지. 그리고 너는 꼭 네 집처럼 말하더라. 이게 왜 네 집이니? 우리 아들 집이기도 한데. 어머님, 제가 언제 합가하고 싶다고 했어요? 제 뜻 왜 무시하시고 마음대로 용달을 부르시는데요? 저는 싫어요. 어머님도 그냥 나가세요. 이러려고 오셨어요? 제가 화가 나 어머님께 따지자 어머님이 황당하다면서 예, 너 일억이니? 내가 니들 결혼할 때 이천이나 해줬잖아. 여기에 우리 지분도 있어. 라고 하더군요. 그 말에 저는 푸하하 웃어버렸습니다. 어느새 이삿짐센터 직원분들도 흘낏대며 저랑 어머님 싸움을 듣기 시작하셨어요. 어머님, 제가 해달라고 한 돈 아니고 현석 씨가 먼저 일억씩 공평하게 갖고 오자고 했는데 돈이 모자라 어머님이 주신 거잖아요. 애초에 반반 결혼한 목적도 어차피 앞으로 쭉 같이 돈 벌 거니 집안일 육아 다 반반씩 하고 싶다고 해서 한 거예요. 그 요구엔 현석 씨 주장이 더 컸고요. 그런데 막상 결혼하고 나니 어머님은 그 이천 가지고 내내 생색내시고 현석 씨는 언제 반반 주장했냐는 듯 집안일도 안 해요. 그러면서 이제는 그 이천 가지고 합가 요구를 하시네요. 제가 소리쳐 말하자 이삿짐센터 직원들이 지나가며 한마디씩 던지더군요. 에이, 남자 쪽이 황당하네. 이럴 때는 코에 붙이고 저럴 때는 귀에 붙이고 난리가 났네. 라고 하며 제 편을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러자 어머님이 얼굴이 새빨개져서는 예, 며느리 도리도 제대로 안 했어요. 나한테 안부 전화도 잘 안 했다고요. 라고 하자 거기 계시던 어떤 분이 어머님 아드님은 처가에 전화를 하든가요? 라고 묻는데 어머님이 거기에 대답을 못 하시더군요. 저는 더 이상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핸드폰을 들어 어머님 계좌로 이천만 원 쌌습니다. 어머님, 계좌 확인해보세요. 이천만 원 들어왔죠? 그러자 어머님이 은행 어플에 들어가 확인해보고는 갑자기 화를 내며 저더러 예의가 없다고 하더군요.
누가 더 예의 없는지는 법원에서 알려주겠네요. 그 돈은 저희 재산 분할하면서 제가 애기 아빠한테 다시 잘 받을 테니 걱정 마시고요. 이제 억울해 마시고 현석 씨 다시 데려가세요. 그러자 어머님이 황당해하며 지금 이혼하겠다는 소리냐고 물으며 부들부들 떠시더군요. 네, 이혼할 거니까 나가시라고요. 이제 어머님 집은 없으니까 여기 어머님이 계실 자격 안 되세요. 나가세요. 저는 그렇게 아버님 어머님을 내쫓았네요. 어머님은 억울하다며 방방 뛰시며 우시더군요. 남편도 뒤늦게 얘기 듣고 화를 내며 들어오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차분한 목소리로 더러워서 너랑 더 이상 안 산다. 어디 네가 좋아하는 정확한 비율로 계산해서 재산 분할하고 깔끔하게 헤어지자. 협의 이혼 안 할 거지? 소송 걸어서 변호사가 정확하게 판단해주는 조건으로 갈라서자. 애 양육비도 내가 칼같이 받아내고 위자료도 받을 거야. 계산 좋아하는 너 그리고 니네 엄마 모두 만족할 만큼 정확하고 객관적으로 어디 한번 끝내보자. 라고 했더니 남편 얼굴이 사색이 되며 저를 잡더군요. 그러거나 말거나 제가 아이 데리고 나갈 수가 없으니 네가 나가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별 수 없다는 걸 깨달은 남편이 그날 밤 짐 싸서 나갔어요. 시댁으로 갔는지 어머님이 저한테 전화하시는데 안 받았습니다. 그 다음 날 저는 바로 변호사 상담해서 이혼 소송 걸었고 남편은 거의 매일 저에게 찾아와 눈물로 빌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님도 처음엔 전화랑 카톡으로 저더러 너무하다고 쏴대시더니 나중엔 미안하다며 후회한다는 장문의 카톡을 매일같이 보내시더군요. 그러다가 얼마 전에는 말도 없이 집에 찾아와 제 팔을 붙잡고 펑펑 우시더군요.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나는 그냥 네가 며느리라 좋아서 그랬어. 라고 하시는데 악어의 눈물처럼 보이더군요. 매몰차게 가시라 했더니 그 이후로는 안 오세요. 제가 요구한 건 재산 분할 반반에 위자료 천만 원, 그리고 양육비 백이십만 원입니다. 남편은 이혼 자체를 하기 싫다며 사람들 앞에서 눈물로 호소하는 중이고요. 현재 구 개월째 소송 진행 중이고 합의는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절대로 용서해줄 생각이 없고 좋게 합의할 생각도 없습니다. 아이는 얼마 전부터 직장 어린이집으로 옮겼습니다. 회사 다니는 제 편이 봐주는 곳이라 늦게 데려가도 큰 눈치 안 보이고 아이도 명랑하게 잘 지내요.
가끔 저희 친정 엄마께서 아이 데리고 일찍 가주시기도 하고요. 그래도 아이 외가가 가까이 있어서 죄송하면서도 안정이 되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친정에서도 이혼 적극 찬성하셨고 더 늦기 전에 이혼해서 다행이라고 하시며 소송을 같이 도와주고 계세요. 저 잘 살 수 있겠죠?